약해 보이는데 잘 버텨. 은희 다이.
은희 안 갔네.
아 내가 다이 할 뻔했다.
은희 쉬는 중.
하나열 까비. 여기 뭔 빠주냐. 끝! 하나열 까비. 야, 스턴 존나 잘 걸린다. 하나열 타워 날렸어. 오케이. 존나 세. 씨발 몸짱이야. 어? 하나열. 아 씨발. 이거 왜 이래 이거 갑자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야, 우천아.
닝파라 어서 와라.
저기로 가자. 저기 우리 단체.
야, 닝파라 어디야?
지금 아크넬 마을에 다 모여있거든, 우리.
마을에 있어요.
저 따라서 움직일게요, 저희. 어? 야, 우리 근데 인원 많네.
아비. 은희 스턴 가냐? 은희 한번 찍어.
텔 해가지고 12시 쪽으로 올라와 보세요.
은희. 은희.
기사 나오면서 텔 해가지고 12시 쪽으로. 야, 나 근데 왜 체력이 왜 이렇게 낮지?
뭐야?
벨. 다시 모일게요. 마을에서 다시 올게요.
네.
야, 나 체력이 뭐가 빠졌는데, 뭐 때문이지, 이거?
아,
잠깐만. 우리 코인브리 어서오세요. 가자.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빨리.
네, 봅시다.
일단 이대로 가야 돼.
가자, 가자. 올라가자.
기다릴 수가 없어.
오케이, 오고고고.
이거 별사진부터 찍어야 돼. 별사진부터. 제가 털을 잘 들어가가지고.
아,
전설 주문서 좀 써, 전설 주문서. 이따 애들.
멸사신
오케이, 별사진부터. 별사진 잘 녹아요.
스턴 한번 걸어봐.
쫓아가는 중, 계속 쫓아가고 있어. 계속 쫓아가, 하면 일단.
스턴!
턴, 나이스 턴.
예, 은꽃.
베르, 은꿀.
나이스.
갖고.
초보!
코너에 끓이고, 코너에 끓이고, 턴. 코너에 끓이고, 턴. 베르. 터보 유튜브 보자, 터보 유튜브.
초보 스턴이야.
터보, 오케이, 턴. 연턴. 터보 힐을 오지게 쓰본다. 어차피 금방 없어져. 힐, M 없어. 터보 유튜브 계속 쫓아갈게요. 터보 일단 계속 쫓아갈게.
턴, 초보 턴. 연턴 쪽.
연턴!
애들 좋았고.
헤드.
융계 볼게, 융계.
스턴!
융계 안 갔다.
윤계 스턴이야.
오케이.
밀다.
융계
가!
밀다, 오케이.
다이. 웅굴.
뭉꿀.
셋이 쪽 웅굴. 웅굴 다음에 코너 맥그리거.
가비.
초보 다시 왔고.
초피 없어. 별사신.
불러줘.
별사신. 없어. 보스 쪽으로 가자.
어떻게 보스 쪽으로 갈게요. 15번으로 모일게요, 바로. 우리가 먼저 모이면 되니까 텔 타고 모여도 돼.
네.
은퇴부분이 내려간다, 6시 쪽. 애들 왔어. 15번에 애들 와있다.
초보 찍어버려.
찍어줘. 나 일단 뒤로 좀 뺄게.
초보 찍어.
애들 나 쫓아오는 중.
네.
초보 찍어줘, 초보.
초보 찍었어. 스턴이야.
조금 찍었어요.
스턴.
예.
한 번 더 간다. 스턴 한 번 더 간다. 야, 무빙해버리네, 초보.
누구 치는 중? 초보 치는 중?
초보 치고 있어, 지금. 일단 어차피 피가 없어가지고 따라가서 스턴 한번 걸어주면 초보 날리면 돼.
예. 오케이.
피가 없거든, 이제.
계속 쫓아오는 중, 계속 쫓아오는 중.
칸 돌려야겠다, 그냥. 쳐, 계속 초보?
근데 어차피 계속 쫓아가야 돼, 이거.
피가 없으니까.
안 그러면은 우리가 워리어 계속 다 잘려, 어차피.
이렇게 중간에 들어오는 코너 이렇게 한 번씩
나 걸렸다.
초보 턴, 초보 턴.
터뜨려서 잡으면 될 것 같아.
나 걸렸어. 걸렸어.
야, 우리 다 잘렸냐?
빠져야겠다. 네.
은꿀, 스턴!
오케이.
은꿀 스턴이야. 나 못 박고 있어, 페르.
오케이.
오케이,
야, 은희 한번 찍어, 은희. 나 그래.
은희 오케이, 은희 치는 중.
베레했어. 오케이, 안 죽었어.
나도 베르.
스펠 쉴드가 뭐야?
다시 모여야 되겠는데?
쓸만한 걸 가져온다면 사주도록 하지.
성체 수용소 빠르게 한번 모입시다. 성체 수용소로 다시.
네.
우리 다 밀렸어요.
카메라고. 야, 옆에서 에볼 던져주면 된다는데.
그래, 그러니까 저 초보 때릴 때는 에보를 던져줘야 돼. 초보한테. 그래야지 쉴드를 베끼니까 턴이 안 들어가잖아.
누가 에볼 던져, 누가?
에보를 쏘고 턴을 넣어야 돼.
우리 페이
에볼 쏘고.
아, 우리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쏴주면 더 편하고 아처분들이 뭐 에볼 던져주면 더 편하지.
아, 홀리볼트?
홀리볼트.
오케이.
부처 형님은 스턴 말고 내 캐스트 걸어야 됩니다, 형님. 애들 도망갈 때.
내 캐스트가 뭐야?
2번입니다, 형님, 2번.
내 캐스트 왜?
애들
아, 스킬을 다 안 배워가지고, 씨.
도망갈 때 그거 쓰시면 됩니다.
아, 2번.
자, 빨리 모여주세요.
야, 그래도 형 잘하지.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갑시다.
빨리빨리 가야 돼.
어차피 근데 내가 볼 때 여기 양쪽 힘이 비슷해가지고 이거 잡기 힘들겠다. 서로. 고장하면.
싸우는 거지. 자, 잡고 있어.
응골.
응끌!
아, 응골이 아니고 응골인데, 씨, 또 응골이라고.
수산이야.
아이.
다이.
코너, 코너.
번호.
코너. 코너 치는 중.
선!
코너 턴.
나 이건.
다이.
아이. 은퇴분이?
나 걸렸어. 배려하고 올게.
어우, 씨.
은퇴분?
어우, 죽을 뻔했다, 씨.
우리 다 없어, 또.
안 죽었어. 바로 할게.
15분 바로 와주세요. 치즈 한번 보자, 치즈. 15분 바로 와서 턴. 치즈 턴. 다이 좋았고.
다이.
융계, 융계. 융계 볼게요, 그냥.
융계.
융계. 융계 턴. 융계 턴. 그리고 웅굴 뒤에. 웅굴. 웅굴, 웅굴, 웅굴 턴. 웅굴 턴. 아, 나도 턴. 일단 나 턴.
음.
15분 바로.
네.
압인지 뭔지 왔다. 15분 자리, 15분 자리. 야, 애들 많네, 저쪽도 인원.
아비?
밥이는 뭐야?
하이요. 어서오세요.
빨리 와요, 빨리. 보스 쪽으로. 밑에, 밑에. 뭐 보고 있어? 코너?
번호!
코너, 오케이. 코너 턴. 걸렸어. 코너 연턴인데, 아! 나도 죽어.
왜 이러. 아이, 잘못 바꿨다.
밀리네, 밀려. 우리 성체로 다시 가시죠, 성체.
네.
너 왜 장비 다 벗고 있냐?
나 모르고 먹었어.
링퍼 형님, 그 혈맹 좀 받아주세요, 형님.
네네. 어?
혈맹 좀 받아주세요, 형님.
뭘 달아주라고?
아, 복수 타면은 대패 내라더라고, 1분 동안.
혈맹 가입이요.
말이 겹쳐가지고 안 들려, 잘.
혈맹 가입이요, 형님.
혈맹 가입 받아주라고?
얘니 그 제가
어.
뭐야. 우리 편 아니었네. 아이, 씨발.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laughs> 뭐하냐.
나 우리 편인 줄 알았다. 아. 오, 잡았어.
야, 잡혔다.
나이스!
포글, 포글.
이겼어!
나이스, 나이스. 아유.